붉게 물든 나무의 꽃들처럼, 나뭇가지의 푸른 잎사귀처럼.
성도님들의 은혜와 감사가 넘쳐나는 4월, 안녕하십니까? 4월 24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오늘 오후 2시 예배는 화요 전도대 주최 예배로 드려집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연합기도회가 오늘 3시 15분에 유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중부권 동서 내륙철도 건설사업 서명운동이 있습니다. 예배 후 향기로운 자판기 부스에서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 27일 세계선교후원회 주간 파송 선교사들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있습니다. 4월 30일 네 번째 소중한 어린이들의 풍성한 축제 소풍이 있습니다. 장소는 교회 주차장입니다. 총 여성교회 바자회가 4월 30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5월 1일 오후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있습니다. 5월 1일 점심은 만나홀에서 매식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윤경호 집사 자원 피로연이 4월 30일 다보정에서 있습니다. 김순여 권사, 최난진 집사 모친 강혜점 집사 소천하셨습니다. 김은숙 권사, 임종록 성도 부친 이미규 성도 소천하셨습니다.
모든 성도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섬겨주시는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연병호 권사, 박석영 권사, 염한성, 과천은파감리교회 전도사 파송하게 하심, 염선영, 인하대학교 장학금과 당진장학회 우수장학생 선발되게 하심, 화요전도대, 부구교회 단기선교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심, 삼남선교회 봄나들이 잘 다녀오게 하심, 이재숙 성도, 고래면옥 개업 12주년 냉면 할인행사 하게 하심, 차재숙 권사, 강성여 권사, 천사창양대 서게 하심, 김우근 권사, 김원아 권사, 복합상사 착공하게 하심, 최난진 집사, 김순여 권사, 어머님 장례위로 감사하여 차를 대접하십니다.
우는 자를 위로하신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당진감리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